스타벅스라는 그 이미지가 항상 웃고 있잖아요. 여기서 나의 모습이 보였다고 할까요? 우리가 살면서도 웃는 상황이 아닌데 웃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 있잖아요. 그거를 좀 이용하면 좀 재밌는 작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해피하고 즐거운 것보다는 암울하고 웃프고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종이컵이라는 매체 자체가 찌그러지고 찢겨지고 버려지고 그러한 이미지가 있는 상태에서 그림이 들어가는 거니까 메시지 같은 것이 입혀지기 쉽다는 거죠. 이건 이제 이천십팔 년아 오지마오, 이천십팔 년이 띵동 한 거예요.
얘는 길을 막고.
그렇죠. 예. 들어오지 마 이러면서. 뭐 이런 것도 있죠. 이게 카드를 이제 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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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긁는 거죠. 이렇게 둥그러니까는 삼백육십 도로 이미지를 채워넣을 수 있고, 그것이 돌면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온다라는 종이컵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인 거죠.
펜은 어떤 펜을 쓰시는 거예요?
페인트 마카라고 분류가 되는 펜을 쓰고 있는데, 문구점 가서 모든 펜을 다 써봤죠.
네.
지구상에 있는 초록색 펜은 다, 다 써봤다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초창기 했던 작품, 헬시라는 작품인데 지금 쓰는 펜으로 시작한 첫 작업인 거예요. 이천십이 년 이월 이십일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 당시 제가 쓰던 작업실 앞에 스타벅스가 새로 생겨가지고 저도 그때 고객 중 한 명이었고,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그림만 그렸던 거죠. 나름대로의 시츄에이션을 강조하는 약간 그런 타입이었다고 한다면은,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종이컵에 구멍을 뚫기 시작합니다.
네.
종이컵에 칼로 구멍을 뚫는 순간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이 안에 공간이 생기는 거죠. 이거는 뭐 구멍의, 구멍의 수준이 아니잖아요.
네요.
그냥 난도질의 수준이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면은 실은 이 뒤에도 이미지가 있더라.
진짜 반전이라서.
네. 그리고 이제 뭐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구멍이 또 있어요. 이건 이제 힘자랑이라는 작업인데, 이건 이제 칼질만 한 것이 아니고 이제 찢은 거죠.
여러 가지 다양한 시도가 또 가능하네요.
그렇죠. 이제 육 년 동안 이것만 파고들다 보면은 별의별. 지금은 종이컵 그 자체보다는 뭔가 영상이 완성품이 되는 작업을 하면은 재밌겠다 싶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어요.
재료가 되는 컵은 어떻게 구하시는 거예요?
다 사서 마시는 거죠. 그림 그리는 것만 작업이 아니고 내가 돈을 지불해서 여기서 커피를 사서 마시는 것부터 작업의 시작이라고 보는 거죠.
컵 때문이라도 아이스 메뉴는.
아, 그래서 여름에는 좀 작업량이 떨어져요. <laughs> 이런 것들은 이제 이 이미지를 이렇게 살짝 바꿔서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형상을 만들어 보자라는 뭐 그런 취지에서 여러 가지 했었는데, 커피점의 logo의 이미지와 이 완성된 캐릭터와의 간극이 크면 클수록 좋은 거죠. 누가 이 캐릭터가 여기서 나올 거라는 상상을 하겠냐는 거죠. 작년 말에 크리스마스 때 나왔던 컵이거든요. 이렇게 연말마다 이제 빨간색 컵이 나오는데 보시는 분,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기공포라고. 예. 어, 천진반의 필살기죠. 이것도 이제 같은 작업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할리우드 액션 영화의 고전 중에 하나인 다이하드 일 편의 마지막 장면이에요.
아, 그래요?
그게 또 이제 크리스마스를 배경으로 한 영화거든요. 이렇게 그리면은 남들이 좋아하겠다라고 싶은 생각은 안 해요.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은 어, 내가 질, 그리면서도 아, 이거는 진짜 웃기네, 이건 진짜 괜찮네 라고 싶은 거는 시, 실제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반응을 보여줘요. 나는 내 얘기를 그렸지만은 이 그림을 보는 사람은 어, 이거는 나의, 나 자신에 대한 얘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